뭐가자? 페이스. 이거 치즈 하고 싶어? 어치. Yes, please. 오케이 아침점 점심 오늘 우리 어디 가지? We're at Chipotle, and then we'll go to Sephora, and then we'll go to Bethlehem, and I don't know else what else we'll do. 일단 먹자. Okay. 밥 먹고 시작된 마리의 쇼핑, 화장품 쇼핑. 또 잔뜩 샀구만. 여자들이랑. 여기가 되게 역사가 있는 도시라고 해요. 여기는 주차를 선결제 하거든요. 오케이. 오늘 주차비 안 내죠. 여기는 주차를 원래 난 2시간에 먼저 되겠다. 3시간에 먼저 되겠다. 이렇게 선결제를 하는데 오늘은 이제 휴일이라. 어. 시티 홀리데이 프리 파킹. 오케이. 나이스. Nice. 오케이, 가자. 너무 so 로즈메리? 로즈베리? 로즈베리 오일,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아, 난 로즈메리 엄청 좋아! 이거 맞춰요! 꿀도 먹어봐! 꿀? 음. 여기 있어! 오케이! 아. Okay. Okay. 맛있지? Mm. That's good honey I like honey 이거 honey good But that olive oil is better That olive oil is really good 마리가 또 발상을 좋아하거든요 거리가 예쁘네 그림? 무슨 야, 이거 그림? 빨리 써, 빨리 써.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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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틸시티? 오케이 네. 원하는 거할수 있는 거? 예아 네. 진짜? 원하는 거할수 있어요 아, 뭐. 원하는 그림 나올 때까지 돌려서 멈추면 돼요 아 남산타워 갔을 때도 했어 아나 근데 이거 궁금한 게 너네 유튜브 보면 이거 공부에서 네. 공부에서 네. 이게 미국에만 네. 있는 줄 알았어 네. 근데 이거 한국에도 네. 있대? 몇 군데 있어요 너네 남산타워서 네. 네. 이거 하는 거 봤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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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이스 여기가 이제 오래된 건물들이 되게 많아서 역사적인 곳이라고 합니다 so, 여기 area, the

와저 정도면 한 천, 1980년은 된차와 여기는 음식에 썬칩을 넣어주는데요 시가 스토리도 있습니다 와 진짜 종류 많다. 저희는 비흡연자긴 한데 경험상 들어와봤더니 냄새가 엄청 나요. 미미 아빠 이거 시가 이 이거 파이프 담배. 옛날 8 0 년대 9 0 년도의 영화에 나오던 그런 담배네요. 코코넛 샴페인 초코 바닐라 블랙베리 아 바닐라. 에펠탑 초콜렛도 있네. 방금 담배 보고 왔는데, 씨가 초콜렛도 있고. 이것도 초콜렛이래요. 그리고 오늘 저녁에 그 이제 한 살이 된 이지 이모 막내딸이 생일이에요. 그래서 생일 선물 사고 오늘 저녁은 이모 집에서 다 같이 파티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인형이나 뭐 선물 괜찮은 거 하나 지금 고르러 가는 중이에요. 뭔가 여기 거기 아니가 인형 서울 문 닫았어요. 어? 문 닫았어요. 예. 뭐 네. 어, 찾았다. 찾았다 선물 가게. 아기 선물 가게 찾았습니다. 오케이. 아기다. 여기네 바로. 우리가 찾던 곳이다. 오하 아기 신발. 이거 좋네. 소리 나는 인형? 어굿굿굿 조이스. 귀여워. 어 괜찮은데? 응. 어차피 지금 한 살이라 뭐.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게 없어. 오케이 그걸로 가자. 지금 모양을 <laughs> 고민하고 있어요. 토끼냐, 오리냐. 두개 소리는 나거든요, 이렇게. 말이 생각 어때? 이거는 가 나올 수가 있나? 아 이지가 오늘이 딱 생일인데 이제 한 살이 됐어요. 태어난 지 1년이 돼서 이지 생의 첫 번째 생일 케이크를 제가 사기로 했습니다. 오늘 케이크는 제 담당이에요. Ultimate white cake. 마트가 좋다 여기는. 빵들이 컬러풀하네요. 어, 여기 케이크 다 있네. 1번 케이크는 1번 케이크입니다. 이거 리 하고 싶어. ultimate white c a k 오케이. 너무 디자인이 없는데? 아슬리는 프스페리아 케이크를 오케이. 선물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Mm. Okay, yeah. look at this is for you. Oh, it's so cute. Oh, yay. yay! Yay! Quack quack quack. Okay, Izzy, are you ready? Yes. Ready for ours? Okay, isn't this nostalgic? Oh. Wow. Uh -huh. oh. Thing about tickers. the is tickers a wonderful thing. Their tops are made in a the rubber, their bottoms are made in the spring. We grow into Look at this. It's oh. yeah. <laughs> I'm like, it's so big. Mom goes, Have you seen Izzy? It was before we came here. I was like, Oh, yeah. Oh, God. God. No, oh, like Can you get it? Oh. Um, I don't see the different 어머두의여기두가